안녕하세요. 즐거운 생각 박태승입니다. 오늘 리뷰할 허브는 286번째 사초입니다. 사초도 번역이 없어요. 하지만 제가 나름대로 해봤습니다. 영어로는 Red sedge인데 학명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생긴 건 이렇게 길쭉해요. 길이가 상당히 아주 길어집니다. 이 기는 줄기죠. 학명은 Carex arenaria고 약용 부위는 뿌리하고 이게 사초라는 말이 왜 생겼는지 알 수 있겠죠. 모래에서 자랍니다. 물론 모래라는 거는 습지, 그러니까 해안이나 강둑 이런 쪽에 많죠. 통명은 German sarsaparill라고 red couchgrass, sand sedge, sea sedge. 이게 바로 모래 풀, 그러니까 사초죠. 한국말로는 그래서 제가 사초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유럽원산의 다년생 식물이고요. 해안이나 강변 이런 습지에서 자생을 하고 줄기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m까지 성장을 하는데 매우 가늡니다. 잎은 선형이고 바닥 근처에 형성이 되죠. 꽃은 거의 안 보이는데 왜냐하면 녹색이고 작거든요. 5월경에 핍니다. 효능은 발한제, 이뇨제로 효과가 있어서 위장 카타르나 배아르, 만성변비에 쓰고요. 기침과 쉰 목소리 개선하는데도 사용합니다. 이게 위장하고 이런데 땀샘을 자극을 한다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결핵이 경미한 경우는 흉터 조직을 안정시킨 효과도 있어서 사용을 했다고 그러고요. 피부 문제도 개선을 하는데 이거는 땀을 흘리면서 이렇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인 약효가 있는 건 아니고 간접적으로 그런 복구, 피부의 자정 능력을 강화시키는 그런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급성 신장염이 있는 경우는 사용하시면 안 돼요. 사용법은 물 한 컵에 2스푼이니까 상당히 많죠. 보통은 한 티스푼인데 2스푼이면 8배 정도를 많이 하는 거죠. 그렇게 하루에 한 컵을 만들어서 따뜻하게 음용을 하시면 되고요. 냉추출은 조금 적게 들어갑니다. 물 한 컵에 2티스푼이니까 보통의 2배 정도죠. 그래도 8배보다는 훨씬 낫죠. 그렇게 해서 8시간 지난 다음에 하루에 한 컵 정도 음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 450번에 정리됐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보셔도 되겠습니다. 어제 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요. 그래봐야 10cm밖에 안 되지만 이제 겨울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추우니까 몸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보온병 같은 걸 갖고 다니면 좋겠죠. 그렇게 겨울을 따뜻하게 지내시길 기원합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